안녕하세요. 우렁각시입니다. 바지락을 넣어서 시원하게 미역국 끓여볼게요. 바지락에 소금을 넣고 한 30분간 담가서 해감을 시켜줍니다. 바지락을 빡빡 문질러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냄비에 바지락을 넣고 물을 부어서 끓여줍니다. 거품은 걷어냅니다. 자, 국물이 끓어올라서 바지락이 다 이렇게 입을 벌렸어요. 불을 꺼줍니다. 삶은 바지락 국물을 따라 놓습니다. 바지락도 건져 놓습니다. 불린 미역이에요. 미역을 넣습니다. 미역이 너무 많다 하면 냉동실에 두었다가 또 사용해도 됩니다. 미역에 아까 끓여놓은 바지락 물을 부어줍니다. 이 밑에 찌꺼기는 버려주세요. 불을 켜고 팔팔 끓여줍니다. 한번 끓어올랐어요. 뚜껑을 덮고 있다가 멈출 수가 있으니까 잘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거품은 걷어냅니다. 저는 바지락의 시원한 고유의 맛을 느끼고 싶어서 참기름에 볶지 않았어요. 바지락과 미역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미역국은 다음날 데펴 먹으면 더 맛있죠? 더 끓이면 더 맛이 우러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삶아 놓은 바지락인데요. 이 껍질을 이렇게 다 까서 알맹이만 이렇게 넣어서 먹어도 편리한데요. 저는 오늘 그냥 같이 넣겠습니다.
네, 바지락을 넣고요. 다진 마늘, 국간장을 넣어서 간을 맞추어 줍니다. 시원한 바지락 미역국이 완성되었습니다. 바지락 미역국 시원하니 정말 맛있네요. 맛있게 끓여 드세요.